네, 다섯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면 빨간색 프로토스 강현우 선수입니다.
LGIM First.
자, 현재 방태수 선수를 상대로 거둔 1승을 안고 있는 강현우 선수고요. 그리고 가로에 위치해 있네요. 파란색 테란 서동현 선수.
MVP Bank.
자, 힘들게 예선 뚫고 올라온 서동현 선수, 지금까지는 남기웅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1패 안고 있어요. 자, 아까 황영재 해설께서 이제 뭐 대진표 말씀도 해주셨고 어떤 선수를 잡고 올라왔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말 승강전 한 번을 이 선수는 더 치르고 올라온 거네요.
네, 그렇죠. 어찌 보면은 올라오는 과정도 한 번만 지면 아예 기회가 없는 토너먼트 이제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살아남는 것 자체가 선수들로서는 좀 꿈이지 않았나, 네, 그런 싶을 정도로 어려웠던 곳에서 네, 결국 여기까지 왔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허무하게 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상대 종족 승률이 나오고 있는데 예선에서는 대프로토스전 굉장히 강했던 서동현이지만 방금 전에 패배를 기록했기 때문에 현재는 0%의 승률.
네, 그리고 강현우 선수의 대테란전이 굉장히 좋지 않다는 데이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4승 9패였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 모두 세로 방향으로 먼저 서치를 보내네요. 자, 서동현 선수는 1시 쪽으로, 그리고 강현우 선수는 11시 쪽으로 첫 번째 정찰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서로 엇나가는 정찰이라면 테란 쪽이 조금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본진 쪽에서 반응로를 부착을 해주면서 그리고 자, 없다는 것을 확인을 하죠. 강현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공제어소가 올라가고요. 자, 1승을 안고 있는데 남기웅 선수가 현재 2승 치고 나갔고 이정훈 선수가 그 밑에서 1승 1패로 치고 달려오고 있거든요. 자, 강현우 입장에서는 꼭 잡아야 되는 경기입니다.
네.
자, 여기서 서로 만났을 때 한번 대각으로 바로 틀어줄 수 있다면은 진짜
네.
<laughs>
감각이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양 선수 모두 가로 방향으로 또 갑니다.
네. 오, 광전사와 모선핵 찌르기인데 이사신이 나온다. 오, 이사신 쪽이 이걸 좀 손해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서 앞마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최대한 모선핵 오기 전에 일단 광전사를 먼저 잡아내면 이제 조금 모르겠는데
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자, 사령부 올라가고요. 자, 이렇게 되면 견제할 여지가 있습니다. 충분히 있어요, 강현우.
네, 이거 일부러 이거 반응로 사신을 좀 노리고 나온 것 같은데요?
네. 자, 엇갈리죠?
깔렸어요. 이거 사신 나오자마자 광전사부터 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추적자를 만나야 더 좋은데요.
아!
네. 자, 그런데 일단 광전사는 건설 중인 사령부
이거 경기 끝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네, 이거 사신이 여기에 남은 것을 보자마자 관문의 시간 증폭 걸어가지고 추적자 하나 더 빨리 여기에 보내주면은 이거 테란 치명적인 데미지 받는 거예요.
건설로봇 잡아냈고. 네. 자, 이사신 빌드를 바라보고 이런 빌드를 준비해 왔는지 강현우 선수 일단 본진까지 해병 다 잡아냈습니다.
해병 잡으면 모선을 잡을 게 없습니다.
그렇죠. 진해 공이 없습니다.
이 추적자 왔고요.
자, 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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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는 컨트롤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까지. 자, 추적자 한기.
자, 벙커를 완성시켜야 되는데 해병이 계속 끊기고 있고요.
네.
자, 그래도 사신 컨트롤로 서동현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근데 문제가 지금 테란이 일꾼이 이렇게 일도 못하고 잡히게 되면은, 와!
오, 시간에고!
Oh my god, 이거 완전 망했는데요, 테란.
완전 잡아먹습니다.
아, 벙커가 왜 이렇게 완성이 안 되죠? 지금 한번, 예, 이제 붙여졌네요, 건설 로봇.
네.
네, 모선핵이 진짜 오랫동안 잘 싸워졌고요. 게다가 언덕 위에서 버텨도 앞마당 사령부 저거 취소하게 되면 테란 진짜 끝난 거예요.
그것도 초반인데 말이죠. 건설 로봇 많이 잡혔습니다. 자, 사령부 완성시키지 못하겠죠?
네, 이거 네, 사령부 취소하게 되면 결국 테란에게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확장도 없고 테크도 늦고요.
네, 그걸 알기 때문에 기어코 완성을 시키기 위해서 건설 로봇 내려오는데 취소.
아, 취소.
많은 이득 취합니다, 강현우.
네, 이제 프로토스의 운영에도 완전 무난합니다.
네. 자, 서동현 선수 입장에서 진짜 오늘 안 된다, 안 되는 날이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 것 같아요.
야. 네, 신고식 한번 제대로 하네요. 서동현 선수 오늘 초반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네, 분명히 중반 이후로 넘어가면 진짜 강해지는 선수인데 그 전에 아예 이렇게 혼을 내버리다 보니까
네. 야.
이 모선핵이라도
자, 모선핵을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받은 피해가, 지금까지 받은 피해가 너무 큽니다. 인구수도 빨간불.
그렇죠.
네, 모선핵을 잡긴 했습니다만 자신의 보급고도 날아갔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타이밍에 인구수가 막혀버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뭐 진짜 모선핵이라도 잡아서 조금 이게 소원 좀 푼 거지. 네, 모선핵의 가치가 이제 꽤 크긴 큽니다. 프로토스로서는 초반이든 후반이든 꽤 큰 유닛이라서 잡아낸 것은 분명히 큰 성과이긴 하지만 워낙 받은 피해가 크다 보니까 이걸 어디서 어떻게 풀어나갈지 딱히 잘, 예, 조금 테란 입장에서 생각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여기저기 새는 구멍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래도 서동현 선수 추스리면서 다시 한번 사령부 올려주고 있고요.
네, 업이 그나마 조금 빠르다는 것이 장점이지만 그마저도 재련소를 지금 타이밍에 건설해주면서 시간 증폭 몰아주기 시작하면은 금방 따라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사실상 테란에게 뭐 어떤 것이라도 조금 좋은 점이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본다면은 없다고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로 암울한 상황에 처해 있는 서동현 선수. 자, 해병을 이끌고 한번 나가보는데 이것도 추적자의 컨트롤에 의해서 나가지를 못합니다. 입구 쪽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네, 쉴드만 깎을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었고, 아, 이렇게 되면 또 앞마당 내려앉힐 때 그때 또 추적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컨트롤도 굉장히 괴로울 거란 말입니다.
네. 자, 벙커 회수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을까요? 자, 아래쪽에 추적자가 일단 대기 중입니다.
네.
프로토스의 추가 병력은 없기 때문에 네, 지금이야말로 이제 앞마당 확장을 돌릴 수 있겠고요. 오히려 이 추적자가 잡히지 않도록 네, 강현우 선수는 좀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앞마당을 안착시켰고 그리고 이제 활성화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서동현 선수.
탐사정이 이게 집결지 선정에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죠. 한 기가 아니라 두 기가 가고 있었던 걸로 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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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관문까지 추가로 2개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경기야말로 <laughs> 네, 다시 한 번 더 서동현 선수는 후반 가자.
네.
도저히 이건 답이 없다. 네, 조금 경기를 길게 보자는 생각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맵이 조금 붉은 도시라서 프로토스는 좀 소수의 병력으로 버티면서 확장을 가져가기 이제 용이하다는 점이 서동현 선수가 무조건 후반을 조금 지향하기에도 조금 개운치는 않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관측선으로 상대방의 병력의 규모를 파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들어간다. 엇갈려요.
어차피 프로토스는 내 모선핵 있으니까.
네. 자, 여기서 만나겠죠?
오! 기다렸다가
자,
자,
매복 작전 성공!
언덕에서!
2기, 3기째.
야, 그래도 이거 끊어지면 또 테란 해볼만 합니다.
네. 자, 추적자 한 기가 살아서 돌아가고는 있습니다만, 자, 그래도 이득을 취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모선핵 하나 잡혔던 것이 워낙 테란의 피해가 많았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었는데 합쳐놓고 보면은 모선핵 하나에다가 추적자, 탐사정 이런 것도 조금 종합해보면은 프로토스도 그렇게까지 또 낙관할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에요.
네. 자, 파수기 3기가 확보되어 있는 상태에서 거신까지 찍어주고 있고요. 자, 이번 첫 번째 러쉬 서동현.
이 정도만 하고 빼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네.
네, 광자과 충전 유도하겠다는 생각.
자, 광자과 이후에 또 병력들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네, 뭐 조금 일찍 기다려가지고 네, 광자과 충전 걸면은 바로 빠질 것은 뻔하니까 네, 파수기가 좀 한기가 끊기더라도 역장을 쳐준 다음에 퇴로를 완전 막아놓고 이제 잡아주는 것도 이제 시도를 했었는데 네, 저 병력 결국 빠져나가면은 테란이 다시 한 번 더 이득을 좀 챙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변수를 만들고 있어요, 서동현.
네, 그렇습니다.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의 앞마당과 가까운 곳에 제2멀티를 가져갔을 때는 아무래도 거신을 포함한 공격을 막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11시에 몰래 멀티를 가져가지고 있는데 이 판단은 괜찮아요.
네, 그렇죠. 압박하는 척하면서 오히려 이제 버티겠다는 예, 발상이죠. 이건 이제 예전에도 그 StarCraft 1 때 최연성 선수의 그 테란이 조금 불리하다 싶으면은 항상 몰래 저렇게 확장 막 지어주면서 예, 의외의 변수를 이제 역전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조금 지금은 그런 그 비슷한 네, 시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대신 11시 쪽으로는 건설 로봇을 웬만하면 안 보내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예, 보내는 과정에서 이제 관측선이나 뭐 탐사선과 마주치게 된다면 또 의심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게 로봇은 11시 멀티 쪽으로 밀어주고, 예, 그 다음에 나중에 좀 의료선에 태우는 한이 있더라도 좀 돌려서 건설 로봇을 옮겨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하나씩 하나씩 잃었던 포인트를 찾아가고 있는 서동현 선수인데요.
네, 지금의 의료선도 견제하는 척만 하고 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어쨌거나 견제가 먹히지 않아도 11시 확장이 오히려 들키지 않게 되면 테란도 네, 믿을 구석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프로토스가 오히려 더 위축되도록 해야 됩니다. 테란은 초반부터 손해를 봐서 네, 프로토스의 무언가라도 하나 가져오고 싶다 이런 그 시늉만 하면서 네, 프로토스가 위축되면서 프로토스는 오히려 모든 것을 지키고 확장을 좀 천천히 가져가도록 네, 유도하는 것이 네, 지금 테란으로서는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의료선으로 무리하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는 액션.
자,
아, 의료선 한기 떨궈 냈습니다.
네, 진짜 <laughs> 쉽지 않네요. 이거 뭐 가는 곳마다 관측선이 잘 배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강현우 선수가 대처하기 진짜 편해 보입니다, 지금.
네.
자, 본진 떨어져요.
자, 빠져나간 틈을 잘 이용했는데 하필 또 차원가면 쿨이 일단 있습니다.
네. 자, 광전사 소환이 됩니다만 구석에 벽을 끼고 다시 한번 싸워주고 있고요.
그래도 여기서 이득 챙기고 도망가야 되는데.
거신 3개예요.
의료선!
아!
오!
아, 이러면 다시 또 이득 사라졌고요.
네.
네. 결국에 뭐 결과로 따져보자면은 광자포 하나 깨고 의료선 두 기가 지금 잡혀버렸습니다. 총체적으로.
네.
예, 그래서 병력상에 지금 공백기가 조금 생긴 겁니다. 서동현 선수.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외곽 쪽에 조금 숨겨져 지어져 있는 저 수정탑 다 제거해서 광물 이득이라도 좀 봐야 되는데, 네, 좀 몇 개 놓친 게 있고요. 오히려 이 거신들을 <laughs> 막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 붉은색 점들이 위쪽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3번 커. 무조건 버텨야 돼요. 11시만 믿고 버티다 보면 기회 올 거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네. 자, 변수를 만들기 시작한 서동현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위기를 잘 넘겨야 됩니다.
네, 이 병력도 돌아와서 수비해야 됩니다. 지금 한번 막아내면은, 예, 그 다음에는 11시 몰래 멀티에 타격을 받아서 서동현 선수가 괜찮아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은 견제를 갈 때가 아니라 이거 한번 버티는 데 써야 됩니다.
네. 건설 로봇 자동 수리 켜놓고, 네, 바이킹이 거신 수를 줄여줄 수 있을 때까지 버텨야 됩니다.
네.
자, 거신 제거 잘해줬고요.
좋아요.
야, 이거 한번 버텨내고요.
네, 그리고 병력 여기 다 있을 것이 아니라 조금 전처럼 병력 계속 바깥쪽에 조금씩 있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야 프로토스도 정면 뚫는 것에 좀 집중을 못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 지기로봇 떨궈내면서 자원을 많이 채취하기 시작을 하고요. 기사단 기록 보관소 올라가는 강현우.
네.
아, 여기 진짜 잘 지켜내야 돼요.
<laughs> 조금만 더 버티면 됩니다.
네.
조금만 더 버티면 적금이 만기되어서 분명히 되돌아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동현 선수 입장에서는 저 거신이 진짜 까다로운 존재긴 합니다만 자동 수리로 일단 버텨내고요.
네.
네, 강현우 선수도 지금 판단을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올인러시가 아니라면은 기사단 기록 봉환수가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예, 운영을 하겠다는 생각이었으면 제이멀티 빨리 가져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 지금 거신을 꾸준하게 눌러주면서 이제 곧 다섯 번째 거신이 등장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테란이 이제 미리 우주공항 두 개 건설해주면서 바이킹을 이제 눌러주기 시작하면은 고위사가 충원되기 직전 타이밍에 테란이 또 좋은 싸움 할 만한 이제 기회가 생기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도 네, 들어갈 때 나갈 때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프로토스의 1차 공격을 일단 저지해냈고, 오!
아, 어? 어?
자, 이제 파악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이라도 알아낸 게 다행입니다.
네, 근데 지금 타이밍에 이걸 또 의심을 했네요. 네, 너무 테란이 움직임이 없으니까 아, 몰래 확장에 있는가 하고 네, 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확장은 이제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뭐 건설 로봇 대피시키고 있고요.
네, 뛰어야죠. 뭐 그래도 나름 조금 도움 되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한번 치고 나가봅니다. 이번엔 테란이 움직입니다.
지금까지 계속 방어하고 움츠리고 있었던 서동현 선수가 치고 나가고, 자, 거신 많아요.
네.
5기.
네, 고위기사도 많습니다. 유령 없이는 테란이 돌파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전장 특성상 수비만 하면 되는 쪽이 이제 유리해질 수 있는데 조금 전까지만 해도 수비만 하면 되는 테란이 네, 오히려 이제 공격을 할 수밖에 없고요.
바이킹!
네.
그렇게 되면 프로토스가 이제 괜찮아질 수 있는 거죠.
자, 가는 경로에서 2기, 3기 정도 떨고 냅니다. 프로토스.
와, 많긴 진짜 많습니다.
네.
아, 네, 유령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자신감 가지고 계속해서 전진할 수가 있는 거죠. 관측선으로 보고 있고요.
자, 거신이 그냥 맞아주면서 가는데요.
네. 네, 바이킹이 버티고 있을 때 연결체만 깨고 도망가겠다는 시도 같거든요.
네.
아, 바이킹 소모도 굉장했습니다, 지금.
쭉, 쭉 내려가서 이제 의료선은 언덕 위로, 나머지는 그냥 걸어서.
폭풍. 자, 우리 선수 세기 물량 본진 쪽으로 떨어집니다.
자, 전멸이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살아서 돌아갈 수가 없겠는데요.
네.
아, 완료!
자, 완료!
와!
손해 많이 봤습니다.
아, 이제는 기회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역습을 막을 수가 없죠, 일단.
네.
그렇죠.
그 엄청난 규모의 병력 중에서 남은 것은 의료선 단 한 기입니다.
네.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11시 확장이 오래 돌아가면서 프로토스는 유리하다 판단하고, 네, 조금 손해보는 소모전을 이제 해주기를 조금 바랬던 것 같은데, 결국 이제 모든 것이 들키게 되면서 서동현 선수는 네, 결국 초반에 받았던 그 어마어마한 피해를 네, 복구하지 못하고
네.
네.
많이 다시 불리해졌습니다.
야, 그 많던 바이킹이 거신을 한 기밖에 줄여주지 못했었거든요.
자, 일단 지형의 이점을 살려서 하지만 폭풍.
네, 하지만 네, 거신
와.
<laughs>
이외에도 너무 변경이 많아서 감당하기 너무 쉽지 않거든요.
엄청난 규모의 병력들이 테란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폭풍!
네, 너무 아픕니다.
네, GG.
GG! 강현우 선수가 서동현 선수를 잡아내면서 2승 고지의 남기웅 선수와 동률을 만듭니다.
네, 오늘 프로토스 선수들이 초반부터 굉장히 상대방의 어떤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그런 견제 플레이가 굉장히 좋네요.
네.
서동현 선수가 뭐 1경기 남기웅 선수와의 경기도 그랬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이 본인이 보여주고 싶은 것은 확실히 중반 정도에 있는 것 같은데, 예, 초반에 너무 경기가 좀 기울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전의 발판으로 몰래 멀티를 시도하긴 했습니다만 그걸 또 강현우 선수가 딱 필요한 타이밍에 견제를 해줬습니다.
네. 초반부터 확실히 기선제압을 하고 시작했던 강현우 선수였어요.
네, 노림수가 확실히 좋았죠. 네, 최근에 이제 테란 선수들이 뭐 발로를 일찍 건설한 다음에 이제 사신을 두 개 눌러주는 그 패턴을 이제 자주 보여주다 보니까 이번 경기에서도 아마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특히 이제 붉은 도시는 언덕 지역이 워낙 많아가지고 사신 쓰기 상당히 이제 괜찮습니다. 그 점을 노리고 이제 조금 강현우 선수가 나름대로 저격 빌드를 꺼내 들고 나온 것 같은데 빌드 차이도 이제 컸었고 빌드 선택도 좋긴 했었지만 실제로 이제 그 교전 상황에서 컨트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뭐 초반에 이제 모선핵 하나 잃은 것 정도만 조금 아깝다 뿐이었었지 그 이전에 보여줬던 그 뭐 시간 왜곡 걸면서 건설로봇 줄여주는 거, 벙커 방해하고 해병 나오는 족족 줄여주는 거, 네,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네, 강현우 선수가 결국 네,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대만 해설께서 서동현 선수가 이제 뭐 자동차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키만 꽂아놓고 그냥 내렸다 이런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거의 뭐 전조등까지만 켜고 아직까지 시동이 안 걸려요.
네. 그렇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앞마당 먹고 플레이 좀 하고 싶은데 그렇게가 안 되는 겁니다.
네. 와, 진짜 쉽지 않네요.
이번 경기에서는 뭐 앞마당 사령부를 지으려고 하다가 그게 도중에 취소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실 이런 경기 테란 대 프로토스에서 그렇게 흔하게 나오지 않는 양상인데 오늘 서동현 선수가 두 경기가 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좀 마음이 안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도 모릅니다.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되기 때문에 말이죠. 자, 여섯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바로 만나보시죠. 자, 여섯 번째 세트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는 방태수 선수와 남기웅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방태수 선수 2패, 그리고 남기웅 선수는 반면에 아주 좋은 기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여기서 만약에 남기웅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승수를 쌓게 되면 3승이 되는데, 이미 이제 승리를 거두고 이제 현재, 그 다른 선수의 이제 전적까지 고려해봤을 때는 거의 자력 진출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구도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네. 오, 그렇습니다.
특히 뭐 현재 이제 남기웅 선수 이외에 3승을 따라갈 수 있는 선수가 이정훈 선수와 강현우 선수뿐이지만 그중에 이정훈 선수를 상대로 이미 이제 승리를 거둬서 승자승에서 앞서고 있다는 점.
네.
그래서 사실상 강현우 선수와 딱 두 명이라서 남기웅 선수는 이 경기를 잡아내면 거의 이제 자력 진출이 가능하지 않나 싶네요.
그렇습니다. 승리를 따내면 자력 진출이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 그리고 반면에 이 선수는 좀 진짜 다 벼랑 끝이다 이런 생각을 갖고 경기에 임할 것 같아요. 방태수 선수.
그렇습니다. 예, 이제 모두 다 5다제 경기로 가기 위해서는 다 2승 2패를 기록을 해야 되는데 남기웅 선수와 강현우 선수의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 이제 전원이 2승 2패를 기록하게 될 가능성은 없어졌단 말이에요.
네. 네.
예, 그래도 박태수 선수 끝까지 2승 2패를 기록하고 예, 마지막에 정말 남는 한 자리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이 방태수 선수가 그리고 또 굉장히 다양한 전략도 신선한 전략을 들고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세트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네, 하지만 이제 재미만 보고 시청자분들도 조금 이제 재미있는 경기였다.
<laughs> 네.
여기에서만 끝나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승수를 조금 더 챙겨내면서 현재 이제 승이 아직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남은 경기를 조금 더 많이 좀 따내가면서 확실히 이제 뭐 재경기의 가능성 이런 것들도 높일 수 있으면 좋겠죠.
그렇습니다. 자, 방태수 선수가 지금 뭐 표정을 보면 뭐 아까 그런 깜짝 전략을 시전했을 때도 그렇지만 전혀 흔들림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이런 포커페이스를 가지고 첫 번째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남기웅 대 방태수 돌개바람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경기 가보시죠.